매콤 돈가스 처음 나온 것 같아.
맞아요. 처음이에요.
뭐예요? <laughs> 브이로그예요? 우와. 맛있겠다.
내장?
어.
그렇대요.
진짜?
생애 첫 닭똥집.
여기 사는 거야? 안녕. 어, 안 보인다. 헐, 머리.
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.
뉴스에서 오늘은 법무부 장관의 검찰 수사 지휘권 폐지 문제와 관련해 정재용
비 오는 날. 비 오는 날.
너무 맛있다니까?
아, 진짜 맛있겠다.
야, 일단 난 먹어야 돼.
잠깐.
현준이 못 찍는 거야?
번데기.
아니,
아, 세탁기 뭐 있다고 써있었던 것 같은데.
오, 진짜 맛있겠다. 근데.
야, 개맛있겠다.
애슐리 근데
음,
이름 여기가 홍 홍 홍천 홍천 비발디 송어골이에요.
어, 맛있어.
여기는 진짜
오랜만에 아셨죠?
우리 이거 다닐 때 유행이었잖아. 새집 새 거네 거의.
그러게.
와, 이거 개 좋다, 잠깐만.
음, 너무 좋다.
별명이 이벤트의 여왕이시.
우와, 진짜? 그래? 나랑 맞짱 떠야겠네.
야, 너도 나중에 이런 거 하면
아침에 햇살 가면 이분은 부지런한 사람인데 좀 팬저리 하면 되겠다.
아, 팬저리는 원래 그거에 그런 거. 어.
아침에 하라 그래. 저 언니 걸고 찍네.
지금 닭을 앞에 두고?
여기 여기 이 집 건가 봐.
우와, 신기해.
어, 그거 어떡해?
우와, 우와.
와, 똑똑해.
어, 귀여워.
와, 진짜 똑똑해.
우와.
와.
오, 날았어.
쟤 어떻게 갈까?
닭이 저 정도는 날 수 있나 봐. 우와.
쟤 졸기다.
어떡해. 와, 귀엽다.
쟤 완전 쟤.
어떡하지?
쟤 혈통 있는 앤가?
<laughs>
쟤 뭐야? 쟤 왜 이렇게 귀엽게 맞아.
시골을 잡으셨나 봐.
시골로 잡.
한 마리는 거의 호랑인디?
어, 쟤는 어?
어머머머머.
쟤 뭐야?
그런데 우리한테 안 왔단 말이야?
어.
아니. 피해서 온 거 아니야?
잘 극복해보자.
<laughs>
너무 빨강으로 샀다 우리가. 맞아. 맞아. 그램수까지 얘기하면서 아 그거는
너무 신나요.
아니, 손가락을, 손가락을 왜 그렇게 두고 하세요?
에? 아니 저 이거 어우 이러 어우 너무 싫어해가지고 어우 정말
응. <laughs> 아니, 세수를 하세요?
신기해. 아니 세수하는데 세수는 어쩔 수 없이 너무 끔찍하지만 하고.
손에 뭔가 이렇게 살림을 안 해본 이게 보여. 이거 봐.
야 나보고 왜 하라 그랬냐?
아니 뭐 있어 카메라.
아니 와인을 여기다가 먹는 거야?
그러니까.
어. 진짜 충격적인데? 너무 충격적인데?
그러니까 하고 있어.
요, 요건 어떻게 할게요? 책임져.
밑에 있 힘으로 하는 거잖아.
어.
그럼 제일 힘을 덜 받는 부분이 어디냐?
음.
이거를 줄게.
그래서 향이 엄청.
딱 긁어놨어.
야, 생일인데 선물 하나 해. 생일 선물 하나 해.
아, 이거 또 선물 받은 거야 이거.
어. 언제 작년 생일에?
어. 그 친구가 감동받겠다.
근데 자꾸 저희 다섯 명인데 끝 하나 다른가?
똑같이 생겼어.
우리 짐 찾을 때.
가운데 해버렸네. 가운데 해버렸네. 파파라치, 파파라치. 파파라치. 뽀미야! <laughs> 뽀미야! <laughs> 야, 두 번은 안 봐.
아, 도도해. 더 좋아.
뽀미야! 잠깐 봤어. 귀여워. 좋겠다.
아는 사람 마음.
<laughs> 어, 학교 한 번도 안 갔는데. 음.
D 비피에스 블루. 음, 뭐야?
샐러드. 아, 엄마 잠깐만 기다려줄래? 나 쓰레기 됐어.
아니야.
요거 찍어 먹고.
여기 보세요.
열, 열 층 넘게 같이 움직였어?
아니, 기름 들어갈 거 봐.
여기 라떼.